안녕, 나는 구리야. 자, 여러분, 오늘은 운이 없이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할 게임은 엘미라 공포게임입니다. 아, 네, 제가 혼자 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하다가 중간에 포기해도 그래도 끝까지 봐주세요. 어, 일단은 솔로 플레이이기 때문에 저 혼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챕터 일. 어떤 방이 들어왔어요. 아, 일단 무서우니까 좀 앉아서 쉴게요. 시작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옆에 있다고 생각하고 같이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지금 혼자서는 너무 무섭네요. 되게 스산한 목소리가 지금 들리네요. 스튜디오 선물 엘미라. 지금 어떤 한 공간에 왔어요. 차가 보이고 주위에 아무것도 없네요. 누군가를 찾으러 가야 되나 봐요. 너무 멀리 갈 순 없어. 어, 뭔가 느낌이 조명을 따라가라는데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눈이 많이 내렸네요. 분위기만큼 너무 추워요. 돌멩이들. 저는 항상 이런 일 인칭 게임이 너무 무섭더라고요. 집중이 너무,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어우씨. 어떤 한 저택이 지금 보여요. 오래된 병원이래요. <laughs> 들어가긴 싫지만 한번 들어가 볼게요. 되게 오래된 병원인 것 같아요. 자, 문을 열고 들어가야겠죠? 어, 불이 꺼지기 시작했어요. <laughs> 안 돼! 하나만, 하나만 켜줘, 하나만. 아니, 다 끄지 말고. 결국 다 꺼져버렸네요. 집에 돌아가질 못하게 다 막아놓은 것 같네요. 이게 무슨 소리죠?
안으로 들어왔어요. 나갈 순 없겠죠? 네, 나갈 순 없네요. 발자국이 이어져 있어요. 어, 이건 뭐지? 엘미라. 스쿨버스가 멈췄대요. 왜냐면 그들의 티처가 두 명의 아이를 보았대요. 이 추운 눈, 눈에 있는. 저는 무서워가지고 실수를 하고 말았어요. 그들은 너무 이상했어요. 눈이. 나는 한 번도 그거를 본 적이 없어요. 그들은 까맸고 밤 같았어요. 말하는 걸 믿어줘요. 난 정말 무서워요. 엔나가. 어, 버려져 있는 신발이 보이네요. 깜짝이야, 씨. 이거 무슨 소리죠? 마우스 돌아가는 거 보셨어요? 어, 너무 무섭네요. 문의 열쇠를 찾아야 된대요. 아마 제가 아는 사람이 여기가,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문을 일단 점프키는 안 되는 것 같고 여긴 안 들어가지네요. 휠체어가 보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laughs> 빨간 문. 저기 좀 나중에 들어가 볼게요. 어, 손전등을 얻었어요. 구매하래요. 아, 지금 너무하네. 아마 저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무서운 사진이 보이네요. 음, 여긴 없는 것 같아요. 더 가보겠습니다. 여긴 뭘까요? 갑자기 밥을 먹는 곳 같네요. 어, 무슨 소리야. 음, 창백한 얼굴에 까만 눈, 뭐가 막 가려져 있네요. 얘가 엘미라는 거예요. Don't, do not, 뭘 하지 말라네요. 아마 엘미라가 여기에 갇혀 있는 것 같아요. 갇혀 있는지 아니면 그냥 있는지. 화장실부터 가볼게요.
문의 열쇠가 어디 있을까요? 여자 화장실? 저기 불빛이 빨간 걸로 봐서는 이게 뭔가 이어져 있는 통로가 보여요. 눈이 아직 어두워지지 않은 사람들? 아마 전염병이 돼서 이 피부가 창백해지고 그런 병이 지금 전달돼, 감염되고 있나 봐요. 저희도 조심해야겠죠? 여기 문이 안 열리네요. 다시 돌아가 볼게요. 근데 왜 화장실에다 이렇게 팠을까? 음... 자꾸 문을 열고 뒷걸음질 치는 거 이해 좀 해주세요. 어우, 너무 무섭네요. Leave. 저희 보고 지금 떠나라고 했는데, 어, 열쇠를 찾았어요. 이 키를 가지고, 오씨, 어, 뭐지? 뭔가 보였어요. 아까 있던 곳으로 돌아가야겠죠? 오! 이제 저쪽으로 가야만 해요. 이걸 해야 되는데, 판자? 음, 어떤 판자라는 아이템이 있을 것 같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오면서 혹시 판자를 보셨나요? 전 못 본 것 같은데 여긴 또 아닌 것 같고. 음, 어... 뭐가 써있네요. 카페테리아? 화장실. 아까 안 가본 카페테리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네요. 어? 요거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판자를. 오씨, 깜짝이야. 아씨. 아니, 왜 아무것도 없는데 놀래키냐고. 이건 아니지. 아, 죄송해요. 어.
자, 한번 환자를 놔볼게요. 어, 이제 걸어갈 수 있어요. 이건 뭘까요? 그 버스는 고장났고 그리고 두 명의 어린이는 달려가기 시작했다. 미스 스미스는 말했어, 우리에게 여기 있으라고. 글씨가 잘 못 알아먹겠네요. 그녀는 여전히 오지 않았어. 나는 생각했어. 우리는 시도를 해야 된다고. 그녀를 찾기 위해서. 나는 희망해서 그녀가 괜찮기를. 이십 분이 지나고 우리는 찾았어. 하나의 오래, 오래된 빌딩을. 미스 스미스가 가방이 거기 밖에 있었대요. 우리는 계속해서 나가야 돼. 엔나가. 어쨌든 나가야 되네요. 오, 조심하세요. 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그 병에 걸린 애인가 봐요. 어, 없겠죠? 나가보겠, 나가 보겠습니다. 안 떨어지게 조심. 안 떨어지게 조심. 어우, 잠시만요. 손 좀 닦고 갈게요. 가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오, 깜짝이야. 오, 누, 제 친구가 지금 끌려갔나봐요. 친구야, 기다려. 내가 도와줄게. 오, 깜짝이야. 다음 챕터로 이동하나봐요. 하, 어디론가 끌려왔어요. 여긴 어디죠? 아, 그냥 주지. 저거를 또 팔게 만드네요. 괜찮습니다. 저는 할 수 있어요. 얘네들이 보이면은 도망치래요. 안 그래도 도망칠 거야. 씨. 지하실이라는데 나가는 길을 좀... 오! 씨. 깜짝이야. 제가 이쪽으로 갔으니까 전 이쪽으로 갈게요. 어떠한 병실이네요. 이게 어떤 한 방법이 유일한 방법이래요. 어이씨, 깜짝이야. 자꾸 문을 열면은 놀래키는. 여기는 뭐죠? 뭔가를 가둬둔 듯한 느낌이 드네요. 마지막 문이에요. 뭔가 사진을 필요로 하나 봐요. 이름이 새겨져 있대요. 멜로. 어딘가에 사진이 또 있을 것 같네요. 어, 또 있네요. 사진 하나를 더 갖다 놓겠습니다. 마지막 사진. 아, 여기 있네요. 아, 정말 너무 오래 걸렸어요. 자, 이제 다음 관문 한번 가봅시다. 보통 수술실인가 봐요. 음, 우리는 oh my god, 우리는 그녀를 찾을 수 없었대요. 하지만 우리는 찾을 때 두 명의 어린아. 저는 모르, 몰라요. 뭐가 잘못됐는지 그들에게. 우리는 그녀를 찾, 미스 스미, 우리는 미스 스미스를 찾을 수도 없었고 탈출구도 찾을 수가 없었대요. 이상한 소음과 그리고 우리는 거기서 떠나야 할 필요가 있었대요. 여긴 너무 이상해요. 어, 여기 뭔가, 오! 여기서 무언가를 꺼내서 움직인 흔적이 보이네요. 가보겠습니다. 가면 안 되겠죠? 오씨, 뭔 소리야. 빨리 탈출구를 찾아야 되네요. 어, 뭐, 뭔 소리야. 제발! 살려줘!
어. 포털. 아, 아까 전에 포털이 유일한 방법이란 게 뭐가 벽에 있는 구멍을 조사하래요. 아까 그 사람을 보면은 이미 한 발짝 늦은 거라고 하네요. 여기가 무슨 포털 구멍인 것 같은데 아직 활성화는 아직 안 되어 있어요. 아마 단서가 있을 것 같네요. 이건 뭘까요? 아, 여기였어요. <laughs> 이건 아마 우니가 편집하기가 너무 어려울 거예요. 제가 편집 기술을 구해서 제가 해야 될 것 같네요. 끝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 미로의 모든 레버를 뒤집어야 된대요. 미로 탈출법은 간단해요. 벽을 타고 움직이라고 했거든요. 해보겠습니다. 한 귀신 한 다섯 번은 마주치겠죠? 어씨, 도망가, 도망가! 깜짝이야, 씨. 이씨. 어이씨. 두 개 있고. 아, 시프트를 누르면 여러분 빨리 갈 수 있어요. 내 밑에 에너지 게이지가 다네요. 다음번엔 도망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을 만날 걸 대비해서 체력을 좀 아껴둘게요. 오, 또 따라온다. 뭔가 따라온다. 아, 이거를 사전에 미리 알려주네요, 이게. 오, 오, 또다. 오, 또다. 씨. 도망가야 돼.
좋습니다. 어. 하나 남았습니다. 일단 최대한 체력은 확시, 확실하게 지금 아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와, 씨. 오. 그래서 도망가도록 할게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씨. 아, 구매를 하고 싶지만 그래도 오기가 있어서. 오, 씨. 오, 제발. 다 했다, 씨. 와, 네. 아, 욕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깼어요. 여기 포털에 어떻게 입장을 하죠? 어, 들어왔어요. 어, 여기 다시 밖을 나왔네요. 이게 뭘까요? 엘미라? 음, 병원이 확대돼서 보이네요. 오, 이게 뭐야? 오. 아... 여러분, 엘미라 <laughs> 챕터 원 어떻게 보셨나요? 와, 이거 혼자 하는데 진짜 너무 무섭네요, 지금. 어우, 손이 손에 지금 땀이 한가득이에요. 아, 그래도 여러분들이 옆에 있다는 생각으로 그래도 끝까지 깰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챕터 원이 끝났고 이제 챕터 이를 투를 해야 되는데 그건 한번 <laughs> 생각해보고 챕터 원 반응 좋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리와 공포게임, 로블록스 공포게임 재밌게 즐기셨나요? 재밌게 즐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